오세요.
여기로 와야지.
내가?
어.
그거 귀찮게 구네. 됐나? 한다. 너네 이거 잘 찍어놔라. 야.
왜 나보다 앞으로 가.
어? 이쪽?
응.
됐나? 야, 한다. 클립 잘 따놔라. 어?
기미짱 반격해도 돼.
천왕왕이야. 안 돼. 땡땡! 엇갔다!
아파. 아프다고!
해.
아, 안 아파.
빨리 해.
안 아파.
아니, 엇갔다 나이잖아. 화 안 났죠라고 하든가 최소한 한국말 쓰든지. 둘 중 하나 똑바로 하라고. 이거 저번에도 알려주고 아까도 알려줬잖아. 땡땡! 엇갔다!
라운드 1 파이트.
헛것던 나이.
땡땡! 엇갔다!
헛것던 나이.
땡땡땡땡땡땡땡땡땡! 엇갔다!
아파! 헛것던 나이.
따당!
수고한 기미짱에게 마루에몽은 뿌링클을 싸줘라.
잘 찍었으니까 여러분, 야! 뿌링클을 이제 주면 됩니다. 마루에몽이 이렇게 엄청나게 만화 캐릭터 같은 사람입니다. 진짜로 팬 거야? 아니야, 엄살이지. 그리고 나같이 작고 귀여운 요정 같은 애가 때려봐야 얼마나 아프다고, 그렇지 않아?
경찰 불러.
<laughs> 아니야, 뭘 경찰 불러야. 어? 아니야, 그렇게 생각보다 안 세. 내가 그냥 때려봤자 땡땡! 이거지. 나 권투에서 배운 것처럼 주먹 이렇게 안 했잖아. 이렇게 안 했잖아. 그럼 된 거 아니야? 복싱 배울 때처럼 한 거 아니면 된 거지. 으이차. 팍팍 소리 나던데? 아니야, 이거 마이크가 좀 너무 좋아서 그런 거야. 김이라서 당했다라니 <laughs> 뭐야. 샌드백 몇 개 터트림? 아직 하나도 안 터트렸어.